안녕하세요. 구대반장 재잘파파입니다. 저는 해외 구매 대행을 하고 있는데요. 최근에 갑자기 매출이 줄었다는 이야기가 여기저기서 들려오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건 비단 구매 대행만의 이야기가 아닙니다. 그러니까 주변에 보면 온라인, 오프라인 할 거 없이 매출이 확연히 줄었다고들 합니다. 갑자기 말이죠. 이번 영상에서는 왜 최근 매출이 급격히 하락했는지, 그리고 어떻게 대응해야 하는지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최근에 많은 셀러분들이 매출이 줄었다고 하는 이유는 바로 이것 때문입니다. 금리 인상. 금리 인상. 바로 금리 인상 때문에 온오프라인 할 거 없이 매출이 줄어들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렇다면 금리 인상, 그게 매출이랑 무슨 상관이야? 라고 하시는 분들 있으시죠? 지금부터 부동산 얘기할 테니까요. 대응 방법만 알고 싶으신 분들은 뒤로 뒤로 넘기세요. 자, 그럼 시작합니다. 지난 몇 년간 부동산 가격이 폭등을 했습니다. 그러면서 상승 막바지에는 30대부터 심지어 20대들까지 영끌을 해서 매수에 동참을 했었죠. 네, 영혼까지 끌어모았다는 영끌입니다. 무주택자는 주택담보대출이 아파트 가격 대비 40%까지 대출을 받았겠죠. 이건 최소 40%라는 거예요. 사업자 대출 같은 경우는 70%까지 나왔습니다. 서울인데도 말이죠. 더 많은 대출을 일으킨 분들도 꽤나 있으시다는 겁니다. 여튼 계산을 한번 해볼게요. 경기도 6억 아파트를 매수합니다. 그럼 주담대는 매매가의 40%인 2억 4천에서 방 빼기 해서 약 2억 정도 받았겠네요. 그런데 이게 끝이 아닙니다. 영끌이잖아요. 그러니까 이분들은 5천에서 1억 정도 신용대출 풀로 받아서 진행하셨겠죠. 영끌 하셨으면 이 정도가 최소입니다. 그럼 주담대 2억, 금리 4.5%인 경우 이자는 연 900만원, 월 75만원입니다. 신용대출 최소 5천, 금리 5%인 경우 이자는 연 250만원, 월 21만원입니다. 한 달에 내는 총 이자만 96만원입니다. 그런데 금리가 올랐잖아요. 주담대는 6% 이상으로, 신용대출은 7% 이상으로 올랐습니다. 그럼 주담대 이자만 월 100만원, 신용대출 이자는 월 31만원. 그럼 이자만 총 131만원이 되는 겁니다. 처음보다 이자 부담이 월에 35만원 이상 늘었습니다. 여기에 원금은 따로입니다.
그런데 이 예시는 경기도 아파트잖아요. 서울 아파트 영끌했으면 대출 3, 4억 받았으면 네. 그런데 금리 인상이 영끌족에서만 끝나는 게 아닙니다. 전세입자로 거주하시는 전세입자들한테도 영향을 미칩니다. 제 주변에도 전세대출 이자를 60만원 내다가 지금은 100만원을 넘게 내고 있다고 하더라고요. 영끌이 꼭 매수자들한테만 적용되는 건 아니라는 거죠. 그러니까 이 금리 인상이 대한민국 소비시장을 확 쪼그라들게 한 거죠. 월급은 그대로인데 지출할 금액이 줄었다고 보시면 됩니다. 소위 가처분 소득이 줄어든 것이죠. 그래서 우리 장사꾼들의 매출이 급격하게 하락하게 된 것입니다. 최근에 매출 하락으로 인해 의기소침하신 분들이 많으실 텐데요. 대표님들이 잘못해서가 아닙니다. 단순히 금리 인상으로 인해서 소비가 줄어든 것뿐입니다. 자, 그럼 셀러로서 우린 어떻게 해야 될까요? 장사가 안 된다고 가만히 있을 수는 없잖아요. 자, 그래서 제가 제시해드리는 첫 번째 방법은 필수재를 소싱하라. 사람들이 지갑을 닫았습니다. 사치품에 대한 소비는 확 줄었겠죠. 하지만 필수재라고 불릴 만한 제품에는 소비를 합니다. 가령 배달하는 분들은 지금 많이 춥잖아요. 그러니까 발열조끼나 발열장갑 이런 것들 무조건 있어야 되는 거잖아요. 그런 것들을 소싱해서 판매해 보세요. 더 나아가서 새 상품을 구매하지 않는다면 기존에 있는 상품을 고쳐서 사용하거나 재활용하거나 그러겠죠. 다시 말해서 특정 상품의 소모품은 소비가 무조건 이루어진다는 겁니다. 이런 필수재나 소모품을 소싱해 보시기 바랍니다. 다음 두 번째 방법은 소싱처를 다각화하라. 다시 말해서 중국 타오 알리만 하지 마시고요. 미국, 일본 등에서 브랜드를 한번 다뤄보시기 바랍니다. 국내 resell을 하실 수도 있겠죠. 저도 최근에 알리 타오 매출은 줄었습니다. 그렇지만 미국발 브랜드 셀링은 오히려 매출이 늘었습니다. 국내 resell은 직원까지 채용해서 운영을 하고 있습니다. 계란을 한 바구니에 담지 마라. 이 격언을 투자뿐만 아니라 셀링에도 적용해보세요. 안 되는 걸 붙잡고 전전긍긍하고 있는 것보다는 이런 기회에 여러 가지 시도를 한번 해보시길 권해드립니다. 자, 마지막으로 세 번째 방법.
버티세요. 그냥 단순히 버티는 겁니다. 그런데 그냥 버티지만 마시고 새로운 시즌을 맞을 준비를 하셔야죠. 계속 키워드 찾아서 리스팅 하시는 겁니다. 왜냐면요, 사람은 망각의 동물, 적응의 동물이기 때문입니다. 네, 금리 인상이 돼서 지금은 너나 할 거 없이 많이 힘들죠. 하지만 경기는 파도입니다. 파도. 언제나 나쁠 수만은 없습니다. 그리고 사람은 금방 적응을 합니다. 이런 어려움 또 금방 잊어버립니다. 그리고 다시 또 지갑을 열겠죠. 대표님들은 그냥 하던 거 하면서 기다리기만 하면 됩니다. 구대 마스터님과 회의를 했는데요. 그 결론은 지금은 셀링에 집중하자입니다. 아, 해보니까 안 되네. 이럴 줄 알았다. 이렇게 이 시기를 못 버티는 분들이 상당히 많을 겁니다. 그렇다면 이 시기만 버틴다면 승자의 독식이 기다리고 있지 않을까요? 그래서 저희는 당분간 강의나 컨설팅을 하지 않고 있고요. 오로지 셀링에만 전념할 생각입니다. 근래에는 더 공격적으로 하고 있습니다. 공동사업자를 2개 더 만들었고요. 지금까지 아르바이트만 고용하다가 이번 달부터는 직원을 한 분 고용했고요. 다음 달 새해 1월 2일부터는 두 분을 더 고용했습니다. 오늘 영상 어떠셨나요? 대표님들 하락하는 매출만 보고 있지 마시고요. 이런 상황을 도전하는 기회로 삼으시길 바라겠습니다. 다음 영상에서는 온라인 셀러의 평생 숙제, 지식재산권에 대해서 이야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영상 유익하셨다면 구독, 좋아요 부탁드릴게요. 감사합니다.